뭐야. 어이, 거기 시간 많은가 봐. 우린 시간 많은데.
우린 많다고. 남는 게 시간이야.
우린 남는 게 시간이란데. 어허.
어허.
어디쯤 갔어? 저 앞이구나.
시간으로 싸우려 하다니. 어리석은 녀석.
이것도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야, 오늘 현황, 현황이다. 오늘 현황 목표, 쟤네 잡기.
<laughs> 맞아.
<laughs>
근데 쫓아갔는데 나중에 로그아웃 하면은 아!
쫓아서 죽였는데 아무것도 없을 때도 걔 갑분싸 되는 거임.
아! 아, 저기 있다. 저거 아니에요. 저기.
어, 약간, 약간 가, 오른쪽으로 해야겠는데? 키 잡아, 키 잡아, 키 잡아.
잡고 있습니다 이미.
오케이.
오호.
쟤네 또 섬 뒤로 사라지려고 하나?
오케이, 왼, 정면, 정면, 정면으로 가면 돼, 정면으로.
쟤네 코, 코너링 개잘 돌아 쟤네 진짜.
살짝 왼쪽으로. 어, 쟤네 저거 바꿨다.
어, 쟤네 뭐 우측으로 꺾는다, 쟤네.
와, 코너 도는 거 봐. 코너 개빨라 쟤네.
어. <laughs> 어, 잠깐만.
뭐야 방금? 방금 뭐야?
나도 봤어.
돌린 거야?
왜.
뭐야?
이니셜 D에 이니셜 D. 개빨라.
아니, 오반데?
쟤네 도, 쟤 돛까지 조- 조종해가지고 돌리는데요, 막?
잠깐만.
맞아.
코, 코너, 코너를 백팔십 도를 도네 진짜.
잘못, 잘못, 나 잘못 본 건 줄 알았어?
어, 바람이 이쪽으로 부네.
갑자기 돌길래. 자동차인 줄?
바람 타고 앞쪽으로 나아가고 있으니까 따라잡겠다. 근데 앞쪽에 있는 섬이 좀 거슬리는데요?
아, 지금 저 배 지금 바람 부는 방향 타고 가는 것 같은데, 지금?
왼쪽, 왼쪽으로 가야 되나? 왼쪽으로 가야 되나?
왼쪽으로 좀 꺾어야 될 것 같아요.
야, 손 좀 크다.
어우, 이거 흔들려가지고 보기 힘드네.
지금쯤 미리 조절해 놔야 될 것 같아.
또 섬으로 가는 건가, 지금?
그럴 수도 있어.
야,
가까워졌어. 많이 가까워졌어. 많이 가까워졌어. 많이 가까워졌어. 얘네 바람 타고 간다. 바람 타고 간다. 야, 저쪽으로
바람처럼.
우리도.
지금 바람 부니까 오른쪽으로 최대한 빨리 갈라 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저, 우리 어, 그러게, 그러다. 우리, 우리도 그럼 우측으로 꺾어, 지금 여기서. 안 되나?
이거
아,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지금, 지금 꺾자. 지금 꺾자. 지금 꺾어서 앞에서 나타나자.
이거
지금 그냥 지금 우측으로 최대한 꺾어.
야!
이거 그러면은 돛 방향 좀 바꿔주세요.
최대한!
오른쪽으로.
오키, 오키.
어, 빨리, 빨리 꺾어, 빨리 꺾어.
바람 타고 가게.
어, 지금 이렇게 내두면 바람 탈 수 있어.
이렇게?
잠깐만, 저쪽으로 꺾으면은 이걸 정면으로 이제 돌리면 돼, 후지야.
정면?
어, 정면으로. 바람 타고 갈 거니까.
됐다, 됐다.
바람을 타고. 어, 뭔가 낭만적이야.
지우 선배가 그랬어요.
<laughs> 어?
돛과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다고.
아, 아,
지우가?
야 이거 큰일, 야 이거 큰일 난 건가? 아니지? 아니지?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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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오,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괜찮을 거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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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오케이, 나이스 타이밍이었어.
오, 아슬아슬하다.
어, 아닌가? 아닌가? 아닌가?
어,
어, 어, 됐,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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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야, 괜찮아. 살짝 부딪히는 거 괜찮아.
돛 살짝만 오른쪽으로 좀 돌려주실래요? 돛?
왼쪽, 오, 우리 졸라 가까워, 졸라 가까워.
오케이, 야, 완전 가까워졌어, 완전 가까워졌어, 완전 가까워졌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지우야, 왼쪽으로.
왼쪽, 왼쪽, 왼쪽.
완전 가까워, 완전 가까워.
꺾고 있어요.
좋아. 추월했다, 거의 추월했다, 거의 추월했다.
와, 개 가까워.
왼쪽으로, 왼쪽으로.
자, 우자, 몇 발 쏴봐, 대포 미리.
오케이, 오케이.
아유, 잘못 쐈다, 이건 잘못 쐈다.
쟤네, 쟤네 물건은 내는 건가? 아닌데? 쟤네, 쟤네 졸라 빨리 간다. 어, 쟤네 가라앉는데? 아닌가, 아니구나. 가라앉는 줄 알았는데. 어, 가...
지누야, 붙여봐.
앞쪽에 돌산 때문에 지금은 못 붙여요. 이거 지나고 붙여야 돼요.
어, 없다, 없다. 너무 쏘기 어려워. 아, 벽에 박음.
아, 쟤네 왼쪽으로 꺾는다.
아니 우리 내일 아침까지 쫓아가겠는데 이거?
응.
시간 싸움 하자. 우리,
어.
우리 백수다.
우리가 이긴다.
우리는 시간이 많다.
백수다.
우리 백수다.
맞아. 어, 누가 누가 오래 버티나 해보자, 이거야.
후주 누나 화장실도 갔다 왔다.
맞아.
맞다.
나 지금 아주 깔끔하다. 손도 씻고 왔다고.
청결하다.
오케이.
음.
우리가 너희 죽일 거야.
간다. 비누 향기를 맛보게 해주지.
보이나, 어, 쫓아가서 죽일 거야. 미리 대포알 충전해놔야겠다.
어. 널 살균 시켜줄 거야.
살, 살균? 아, 이건 좀.
아, 아,
야, 쟤네 코너링 개빠른 거 봐.
오우.
미쳤다. 반대쪽 보고 있는 거야, 쟤네 지금?
자동차가 코너링 하듯이 하네, 그냥.
야, 쟤네 완전 반대쪽 보고 있는데?
오, 와, 코너링 미친!
졸라 빨라.
어, 그냥 휙 돌아.
잠깐, 왜 반대편으로 가고 있어, 갑자기. 야, 이상해, 쟤네. <laughs>
와, 졸라 빨라.
제자리 돌기 하는 건가? 뭐지?
아, 코너링 개빠르네 진짜.
뭐지? 그냥 제자리 돌기 하는 거야, 지금? 저거 봐, 계속 제자리 돌고 있어. 저거 가, 어디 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우리 농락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아, 가까이 가면은 막 호다닥 코너링에서 도망가려고, 지금.
야, 바람 몇 풍이야, 바람 몇 풍이야. 이거 도, 이, 이쪽, 왼쪽으로, 이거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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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쭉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냥 이쪽으로 돌려놓으면 되지 않아요?
왼쪽이랑 오른쪽으로 쭉 가자.
어?
뭐야 여기 어디야?
야야야, 쟤네 완전 섬 쪽으로 돌아가는데?
어, 섬 쪽으로 또 돌아간다. 이런 씨.
구멍님 이게 역풍 아니에요?
어느 거 지금?
왼쪽으로 돌리는 게 역풍 아니에요?
몰라, 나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뭐야? 나도 사실 잘 모르겠어.
음, 그냥 느낌 가는 대로 하고 있어.
오케이.
음, 몸을 맡기자 바람에.
느낌이 가는 대로.
그렇지.
어, 또 숨는다 또. 이 섬 끼고 계속 돌아.
아! 야, 여기서 지금 <laughs> 무한 도는 것 같은데?
우리 그리고 졸라 느린데 지금?
그니까.
아니 방금 전에 다 돌려놨는데 또 이번에 진짜 역풍이네.
쟤네 안 보여.
응, 돌아갔어.
내 생각에는 이대로 한 다음에 바로 우회전 한 다음에 직진으로 해가지고 시야에서 멀어지려고?
이대로 반대로 가는 건 어때? 아, 근데 반대로 가도 저기가 코너를 더 빨리 백, 어.
아까 우리 아까 그랬었어. 아까 그랬는데 또 못 쫓아가더라.
아, 그게 아니라
백팔십 도 그냥 회전을 해버리니까.
이건 뭐 어떻게든 역풍인데 방향이?
앞에 그 바위섬 컸어 우리.
어, 하늘 개 이쁘다, 이 와중에.
응?
일단 채팅으로 대화를 시도해보자. 헤이.
어? 아,
아니지, 아호이 해야지. 아호이. 아까처럼 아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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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호이.
아홀인지 아홀인지 아무튼 그거 해야지.
저 제 생각엔요, 쟤네가 이렇게 계속 섬 끼고 돌면은 저희 절대 못 잡아요.
아울. 레알. 저 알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음. 근데 가진 거 맞나 본데 열심히 도망치는 거 보니까.
채팅으로 빨리 해.
내일 아침, 내일 아침에 돼도 못 잡아요 저거는. 제가 봤을 때.
유유히 간다 또.
어,
배 안 돼서 안 보이나? 다른 만만한 배 없나? 우리랑 사이즈 비슷한 걸로다가.
맞아. 지금 불 켰다, 키, 키고 막 보고 있어.
너무 멀다 저거.
불 껐다.
아, 우리 포기하자. 응?
아.
자기가 뭔 소리야.
포기해. 못 잡아 저거.
아, 아.
쟤 또 졸라 멀어.
음.
졸라 코갈만해 저거 어떻게 잡어.
어렵다, 어려워. 멈춰봐!
우리들의 모험은 여기서 끝나는 건가?
안 돼.
<laughs>
내 채팅을 들어줘. 대답해줘.
이 정도 거리 있으면 안 들리는 거 아니야?
안 들리나?
그러니까 아까 좀 더 가까이서 가까이 있어서 됐는데 아까는.
음.
얘 움직이는 것 봐, 구했어.
아, 뭐 깜짝이야. 뭐야? 왜 이래?
어 맞다, 나 이거 바꿀 거 있었는데 깜빡했네. 저거 쫓느라 계속 깜빡하고 있었다.
내 얼굴이 보니 떠오는 거니? 내 얼굴 보니까?
어.
아,
갑자기 얼굴에 뭐가 쓰여져 있었어?
네.
내 얼굴에 메모장이야?
근데 배 겁나 멀어졌어. 가까워질 기미가 안 보여. 이대로 가는 게 맞는 걸까?
<laughs> 쟤네 불 껐다 켰다 하는데?
안녕 누나.
네, 계속.
나 머리 자랐어.
<laughs>
어디? 어, 어! 드디어 탈모 치료법을 개발하는 건가?
어, 드디어 좀 귀티나게 입었구나. 보자. 어.
오.
더 거지 같아졌어요.
그러니까 더 거지 같아졌다.
더 거지 같은데. 거하.
오, 폭풍우인가 봐.
쟤네 배 저기 서 있는 거 아니에요 저거?
아니, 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천천히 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가고 있어.
저거구나. 왼쪽에 있는 거 배인 줄 알았네. 가까워졌길래.
좁아지진 않고 있어.
음.
포기하자. 음. 아까보다 더 멀어졌어.
제발 채팅을 봐줘.
빠라빠빠 빠라빠라바라라.
<laughs> 해 떴다, 해 떴다.
바바바바바바.
지금 며칠째 추격전이냐, 지금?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지금 <laughs> 이, 하루는 넘은 것 같아. 이틀로 다가가고 있어, 지금 이제.
아.
이틀의 추격전.
가까워질 수, 가까워질 수 없는 그대.
뭐야 여기는.
어, 뭐야. 해, 해골 표시 뜨는 섬이다.
로스, 로스트 골드 포트 왼쪽인데? 해골 표시 섬인가? 들어가 볼까, 여기? 어때?
한번 가보죠.
어, 좋아. 차라리 저거, 여길 가자. 저거보다 더 영양가 있겠다, 야.
꺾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저희 오늘 마지막 모험이 여길 것 같아요.
좋아.
예.
와, 저기 위에 빛나.
어, 위에 파란색 불빛 있었어, 방금.
가운데 무슨 수정 같은 거 있어.
파란 불빛.
저기 한번 가보자.
궁금하다. 어, 뭐 파란 거 뭐 보인다. 파란 하늘색?
그니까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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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색 보이지.
오,
야, 뭐지?
수정 같은
하늘색 있어.
아이템인가?
연기 같은데요?
그런 거 같은데.
어마어마한 보물이겠지. 이제 슬슬 멈출, 멈출 준비합시다.
자, 멈출 준비해주세요. 알아서 나 안 보이니까.
멈, 멈춘다, 나!
네.
아, 잠수 간다.
어, 뭐야!
잠깐만요. 아, 나, 나 배 칠 뻔했네.
오, 야, 방금 배, 와, 제대로 멈췄다, 이거.
배 치임이 어떻게 돼?
에? 그냥 치여요.
글쎄요? 이거 올라갈 수 있나?
근데 나 칼이 없는데? 나 칼 들었어야 되는데 칼이 없어.
여기 해골 있는 거 맞아? 근데? 해골 있어야 되는데.
라랍따
아까 이 층에 있었어요. 이 층에. 이 층이래. 이...
여기 사다리 있다, 사다리.
다들 이쪽은 안 왔어, 후지야, 근데.
아, 아, 어, 칼 가는 소리 나.
이카이 소리 나네. 어, 여기 뭐 있다. 총알 채울 수 있어, 여기 후지야.
여기도 사실상 어딘가에 상자가 숨겨져 있지 않을까? 어, 여기 뭐 있다. 잠겨있어요. 여기 잠김 해제하려면은 열쇠가 필요하대요.
열쇠?
키가 필요한데?
얘네 죽여야 되나 보네.
몹들 있어?
맨 옥상으로 가보자 우리.
잠겨있어요. 열쇠 필요하대.
근데 몹들이 없네, 여기.
가보자.
이 섬에.
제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겁먹고 도망간 것 같은데요?
아, 그건 좀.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
찾아봐. 상자가 있긴 있어?
오, 가그다.
상자를 찾으려면 땅을 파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바그?
어, 여기 gunpowder barrel 있다.
어이, 깜짝이야!
그건가? 아, 쏘리.
뭐야?
맨 위에 아무것도 없는데요?
어, 여기. 뭐지?
아야.
오, 오, 소리.
몹도 없어.
이거 아닌가?
오.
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죠?
이거 하나 찾았어.
아무것도 없네?
Gunpowder.
아.
역시 퀘스트 아니고서는 오는 게 아니구나.
음.
응, 아까워. 안에 뭐 있을 것 같은데.
예, 뭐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야.
예, 뭔가 어린, 어린이들이 되게 아쉬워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다, 뭔가.
에...
예, 오늘
진우야, 이거 다 배로 보내줄게.
저, 저, 벌, 저 먼저요?
대로요?
어.
정말이죠?
배로 보낼 수 있어.
조준! 거기 아니에요, 구멍님!
근데 이게, 이게 한 개야. 여기 한 개야.
<laughs>
에?
오! <laughs> 자, 다음.
왜?
나나나나나나나.
귀가가 좀 빡세네요.
아야! 와, 뭐야? 오!
다음, 각은 없네.
배 맞고 튕겨났는데?
없음. 멍님 제가 태워드릴게요.
이렇게 이거 가져와야 돼, 너는.
아?
이거, 이거 가져와야 돼, 이거.
네? 해봤는데?
Gunpowder. 템 파는 거야.
라랍답답 라랍다라라라라
아까 그 배는 어디로 갔을까?
이대로 쏘면 돼, 자기야.
라랍다라라라랍답답답답 라랍답답 라랍다라라라라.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제대로 쏴줄게요, 제대로.
오!
뭐 어디 갔어?
<laughs>
어디 갔어?
응?
졸라 멀리 보냈어.
저, 어?
나 상어 뱃속으로 갔어.
멍바.
상어랑 미팅 중인 거 아니야 지금 구멍님?
따따 따따라따따따따.
상어 만나러 갔어?
자, 그러면은 가그님 빨리 올라오시고요. 엔딩 멘트 칩시다.
네.
네, 엔딩, 엔딩 멘트.
이거 안 팔아?
야, 이거 진짜 마무리 아무것도 안 하고 끝나는 거야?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럼 뭐, 뭐해요? 어쩔 수 없잖아요.
근데 뭐 할 게 없네. 야, 크라켄인가 뭔가는 어디서 가게 도대체?
그거 바, 바다에서 랜덤, 랜덤젠이에요.
아, 랜덤.
아니, 이러면 어떻게 찾아. <laughs> 랜덤 때리면.
몰라요, 저도. 저도 아, 한 번 봤어요, 한 번.
근데 이 게임 할 거면은
가그를 제물로 바쳐서.
이때까지 하면서.
방송에서는 지금 보여줄 수 있는 컨텐츠가 이게 단 거 같고요. 그냥 본인이 마음에 들면은 소소하게다가 그냥 파밍하면서 해야 되는 게임인 것 같은데요?
응.
그게 단 거 같아요 게임이.
여기 온다.
누가 나한테 스나 쏘는 것 같아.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 아니네.
저는 샷건 쏘고 있는데.
난 피스톨.
오오.
환영식이에요, 환영식.
너무 폭죽 뿌려주는 것 같아. 너무 좋아.
응. 어서와, 개구멍. 돌아왔구나.
아, 이 섬에 뭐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이런 섬은
좋아, 빨리 멍님
라랍답답 따랍따라라라.
해골구름이 떠야 된대.
없으면, 어.
그렇지 않으면은 레이드 못한대.
아, 여기에? 아,
따따따. 근데 유저가 너무 없다. 진짜 사람이 다 빠져가지고.
이 게임이 처음에 되게 기대작으로 나왔는데 컨텐츠가 부족해가지고 유저가 금방 꺼졌어요.
맵이 너무 넓은 거 아닐까? 이거는 많.
음, 생각보다,
맞아, 컨텐츠가 너무 좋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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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조로워 약간.
맞아.
음.
처음에 할 때 세 시간인가 두 시간은 좋았는데,
몬스터도 너무 없고.
맞아. 보물도 뭔가 없고, 게다가 너무 느려.
약간 모아나처럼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약간 다양하게 좀 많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멀미나 무엇보다.
자, 개구멍님.
그거는 그건 본인 문제고요.
저는 백 게임이니까 어쩔 수 없고요. 오늘 비와빠.
여러분, 아니에요. 여러분 잠깐만요. 일단은 이에스씨 눌러, 이에스씨 누르신 다음에 마이크로에다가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인기 투표로다가 한 yes 한번 눌러가지고 그 사람이 엔딩 멘트 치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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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큰일 났네.
걸로.
큰일 났네. 아이 씨발.
뭐야!
<laughs>
<laughs>
<laughs> 자, 아래에서
아니!
어.
아, 뭐야, 개구멍님 저랑 똑같은 생각하셨네요.
뭐야!
<laughs> 나 다 체크해놨는데.
아니, 우리 둘이야, 또!
음.
선빵 치는 거지, 선빵.
자, 두 분 엔딩 멘트 쳐주세요.
야, 지누야, 위로 와서 이거 수장시키자. <laughs> 빨리 와.
<laughs> 물 부어야겠다.
야, 빨리 엔딩 멘트 쳐라. 우리 죽는다.
오케이. 자, 오늘 재밌게 하셨고요. Sea of Thieves 여러분들도 같이 함께 해적이 돼보시는 게 어떨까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laughs> 맨 네가 해.
안녕히 계세요.
물 부어야지.
안녕.
뭘 부어야지.
안녕. 물 붓지 마세요.
그런 거 모르겠고.
우리 여기 익사한다.
물 부어야겠다.
야, 물이 찬다.
어? 아니면은 구멍님 이거 구멍 뚫죠 그냥.
음. 아예 구멍을 뚫는 것도 나쁘지 않아.
바로 앞에 있는 섬에다 갖다 들이받읍시다 그냥.
오케이, 좋아.
아픈 새끼.
최후의 만찬 하실?
아, 씨. 어딨어? 나 반 하나밖에 안 남았어.
<laughs> 건배!
건배. 부족 부족.
우리 여기서.
아.
불도 끄자. <laughs>
어, 불도 꺼, 불도 꺼.
구멍님 직진으로다가 박아주세요.
야, 바닥에 물 타는데?
오케이.
어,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걷어내면 되잖아. 걷어낼 수 있나?
못 걷어내잖아.
못 꺼, 못 걷어내.
간다!
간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좋아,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야, 후주야, 사람 몸한테 씌우면 사라진다.
어, 진짜?
아니네. 아니야. 어,
어,
어, 물 차기 시작했는데?
사라진다.
구멍이 제대로 안 났는데?
아닌가?
진짜 구멍이 제대로 안 났어.
어, 뭐야.
약해가지고.
한 번 더 박죠?
저 섬에 내려가지고 차라리 저 섬에 있는 폭탄에 쏴가지고 이걸 떨어뜨리자.
와우.
<laughs> 왜 이렇게 펄쩍거려?
정말 쓰레기 같아.
<laughs>
지누야, 멀리 가봐. 내가 배토 대포 쏠게. 멀리 가봐.
오케이.
저 두 명을 죽일 거야, 내가. 뭐라도, 뭐라도 하나 이뤄야지.
익사당한다.
라랍답답 따랍따라라라라.
후주야, 죽기 전에 먹고 싶은 거 없어?
바나나.
없는데.
와! 철 쏘시면 어떡해요!
오!
나 내가 죽었다!
<laughs> 진우 죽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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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두 명 더 잘 가라. 여기서 죽는 거다. 그대로 유령선으로.
물 찬다, 가그야.
아니 그냥 직격으로 쏘시네?
<laughs>
물이 안 차는 것 같은데 이러니까?
아니야, 가라앉고 있어. 밖에서 보니까.
명치에 제대로 꽂혔어 나. 휘우.
우리 살아야 해!
<laughs>
아, 물이 점점 차오른다! 가그야, 세수시켜줄게!
우지야, 으아, 어떡해, 우지야.
뛰어, 뛰어, 뛰어!
얍.
우지야, 나 투표해줘, yes. 나 yes 했어, 너.
얍. 휘. 얍.
아이씨.
살려줘, 살려줘!
얍.
아,
개구멍 어딨지?
살려줘!
나 배 터뜨리고 있어.
아, 이제
죽었다, 우지야.
아, 안 맞는.
숨을 못 쉬어, 가그야.
우지야, 큰일 났다.
<laughs> 오, 오, 나한테 쏜다, 지누가.
배가 기울고 있어!
맞아.
구멍님 저희 배 이미 침몰했어요. 저희 더 이상 대포를 쏠 수 없어요.
<laughs> 고이메리오, 기억할게.
어, 근데, 어, 근데 우리 아직 죽지 않는데?
안녕?
불사신이다!
나도 함께하러 왔어 이곳에.
안녕?
안녕.
어, 뭐야.
어, 어.
<laughs>
<laughs>
아, 가라앉는 것 봐. 너무 마음 아파.
개구멍이 우리 모두를 죽였다.
바람 소리가 들려, 귀에서.
나도.
그 연준이가 누나 귀에다 바람 부는 거야.
아, 극혐, 이씨.
호, 호, 호.
<laughs> 바람 부는 거야, 그게?
어 뭐야?
어, 뭐야?
어 인어다.
뭐야?
어?
어?
가라! 우리 살았다!
어, 뭐야, 우리 살았어. 우리 세 배야.
와!
그것도 빨리. 근데 아직도 갇혀있어. 미치겠네.
<laughs>
아씨.
<laughs> 아직도 갇혀 있어? 진짜?
아, 아직도 갇혀있어요. 아, 미치겠네, 진짜로.
너 풀어주긴 할까?
뭐야, 이거?
라라빠빠.
아, 몰라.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도 할 기회가 있으면 하고 말 기회면은 맙시다.
네.
자 다들 네
네, 제가 보기엔 말기회밖에 없을 것 같아요. 추가 업데이트가 없어서.
아, 관이야, 이거 내가 봤을 때.
게임이 추가 업데이트가 없으면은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뭐 업데이트 없으면 사실 안 건들 것 같아.
아!
수고들!